와이파이 공유기를 찾고 계신가요? ipTIME 유무선 공유기 에이 육공사 에스알은 탁월한 성능과 가성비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차세대 무선 규격인 아이이이이 팔백이 점 일일 에이씨를 지원하여 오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빠른 속도의 네트워크를 제공합니다. 네 개의 안테나로 최대 링크 속도 팔백육십칠 메가비피에스와 삼백 메가비피에스를 동시에 지원하여 끊김없는 안정적인 와이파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또한 크기가 적당하여 티비 뒤에 두기에도 편리하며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단하여 잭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속도가 아주 빠르고 안정적이다 라고 칭찬하며 내돈내산 솔직 후기로 신뢰를 더하고 있습니다. ipTIME 유무선 공유기는 와이파이 공유기 중에서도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